안녕하세요. 폴리마린 부매니저 남편이 좋아입니다. 그리즐리 영상을 만들면서 그리즐리를 많이 보다 보니까 정말 이 그리즐리의 매력이 푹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즐리는 프랑스 회사에서 CNC 기계를 구매하여 생산하여 탁월한 정확도와 속도의 혁신적인 기술을 보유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실내는 미국 에어그라프에서 장비를 구매하여 생산하여 품질 좋고 활용도 높은 실내 선체를 구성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미끄럼 방지가 아주 잘 되어 있는 발판을 밟고 올라가면 사진에 보시는 것 같이 낚시하는 공간이 보이십니다. 그리고 두 개의 좌석이 양쪽에 놓여 있습니다. 바닥에 미끄럼 방지가 잘 되어 있고요. 낚시는 두 분 정도가 적당하십니다. 로드 홀더는 천장과 옆에 충분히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의자 밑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는 문은 세련된 슬라이딩 글라스 도어로 되어 있으며 선체 내부는 쾌적함과 안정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은 강화유리를 사용하여 더욱 안전하고 시야가 넓어졌으며 전체적인 디자인감도 좋아졌습니다. 또한 두 개의 윈도우를 통해 답답함을 줄여줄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천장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선루프가 있어 훨씬 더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좌석은 선장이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이렇게 있고요. 선장 바로 뒷좌석도 자리가 있어서 두 명이 앉을 수 있습니다. 맞은편 쪽에 조수석이 있고요. 조수석 앞에는 이렇게 콘솔 글로브 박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도 의자가 두 개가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한쪽 의자를 빼고 높낮이를 조절하면서 휴식을 취하거나 수면을 취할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의자 아래 넉넉한 수납함도 되어 있습니다. 배 안쪽은 휴식과 수면을 취할 수 있는 매트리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매트리스 아래쪽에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화장실 설치도 가능합니다. 선수 갑판으로 연결되는 중앙 도어가 있어 그 중앙 도어를 위로 열고 선수 갑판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회색 곰이라는 뜻을 가진 그리즐리는 현재 그레이 색깔과 화이트 색깔 두 가지 색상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즐리를 직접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폴리마린으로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